바쁘신 중에도 또 더군다나 요즘에 날씨가 아주 굉장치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행사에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스토리 문학과 인연을 맺은 지가 만 10년이 됐고요. 올해로서 이제 올해로서 11년째가 됩니다. 2008년 1월부터 제가 이 잡지를 관여를 했는데 그때는 월간이었습니다. 중간에 이제 개간으로 바꿨죠. 2017년 말에 100권 호로 발간을 했는데요. 사실 잡지 100권을 만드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 선생님들의 참 따뜻한 손길, 그것으로 인해서 가능했습니다. 스토리 문학에 제가 일을 시작하면서 대구에서 오신 권순진 시인, 또 원주의 이명석 시인, 지금까지 같이 하고 있고요. 그때와 지금을 비교해 보면 김순진 시인이 참 놀라운 열정과 노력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스토리 문학이라는 나무가 거대하지는 않지만 그간에 많이 성장을 해서 많은 제자를 길러내고 또 문단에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한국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더구나 매체에 종사하는 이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참 지금도 많은 후원을 해주시는데 앞으로 더 신경 쓰셔서 우리 김순진 시인을 많이 뒷받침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이번 행사에서 특별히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스토리 문학 대상을 받으신 김재방 선생님의 경우입니다. 이분은 당초 처음부터 글을 쓰시는 분은 아니었는데 역사서를 기록해 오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6,000페이지에 달하는 저서를 만드셨죠. 대단히 놀라운 일입니다. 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인생은 장거리 경주라는 것입니다. 일종의 마라톤이죠. 인생은 절대로 단거리가 아닙니다.
호주 오픈에서 4강에 오른 정현식 선수의 경우를 보면은 사실 그 호주 오픈 같은 데서 전 세계 랭킹 100위 안에 든다는 건요, 기적 같은 일입니다. 더군다나 4강에 든다는 것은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기적입니다. 사실 2002년 월드컵보다 더 위대한 그러한 쾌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글 쓰는 일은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면은 김재방 선생님의 경우와 같은, 또 정현 시인과 정현 선수와 같은 그런 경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시를 쓰시는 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말은 자기가 쓴 글을 자기가 잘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표현되도록 쓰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도 모르고 독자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그런 글은 쓰지 않는 것이 좋겠다. 쉽게 쓰시라 이거죠. 쉬운 글이 잘 쓰는 글입니다. 최근에 이제 김순진 시인이 시조를 쓰고 있는데요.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보면 현대시하고 시조하고 김순진 시의 작품을 보면 완전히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간에 글 쓴 경험에 의하면 나도 알고 내가 먼저 확실히 내 작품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발표를 하시라 이거죠. 내가 이해를 못하는 경우에는 독자들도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매체를 통해서 발표하는 것은 자기 작품을 독자에게 전달하는 것이거든요. 이건 전달이 안 되는 작품은 100번, 1000번 발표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한국 문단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선구자라는 양반의 그 행사에 갔었는데 그분은 그러시더라고요. 당대의 사람들이 자기 작품을 못 알아줘도 20, 300년 후에 사람들이 자기 작품을 알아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굉장히 아이러니한 것이죠. 현재 사람이 모르는데 어떻게 200년, 300년 후에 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근대의 어느 시인도 그래요. 도시 읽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석사 박사 논문이 가장 많더라고요. 글을 쓰는 것은 이름을 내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이름을 내는 것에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 시인들은요. 또 소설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스토리 문학, 스토리 문예협회에서 굉장히 소중한 분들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지도 편달과 후원을 바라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지만 그러한 것들을 고쳐나가도록 그렇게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영사를 해주신 지성.